2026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LG 트윈스와 한화 이글스 두 팀 간의 7차전 경기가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한화 이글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LG의 선발 투수는 손주영 선수입니다. 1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푼 3리 15개의 홈런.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솔로포 정근우 시즌 16호 홈런. 2번 타자 김수현 선수입니다. 좌측인데요. 좌익수 이동합니다. 좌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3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 시즌 4할 6푼 5리 8개의 홈런 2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푼 9개의 홈런 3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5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1루수 땅볼입니다. 1루수가 잡아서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1대0 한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1회 말로 갑니다. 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는 류현진 선수입니다. 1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LG의 공격은 선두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9개의 홈런 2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펜스까지 갑니다. 타자 주자 1루까지 들어갑니다. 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몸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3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 시즌 3할 1푼 5리 14개의 홈런. 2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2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진 못하고 3루에 멈춥니다. 자, 원아웃에 1, 3루 득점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 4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시즌 3할 2푼 5리 8개의 홈런 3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몸쪽 빠른 공을 붙여봤습니다. 148km 빠른 공 3구째 3구 타격 파울이 됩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1, 3루.
뒷금을 맞습니다. 원아웃에 1-3루. 5구째. 5구를 때립니다. 3루수가 잡아서 홈으로! 투아웃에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한 구는 헛스윙입니다.
지금 상당히 좋은 서클 체인지업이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2. 3구째. 3구 때립니다. 3루수! 1루에 송구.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1대0 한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 교대합니다. 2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푼 5리. 오른쪽 떴는데요. 우익수 내려왔습니다. 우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푼 1리. 초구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초구부터 배트 나갔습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높게 뜹니다. 중견수 박해민이 잡겠다는 신호. 박해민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푼 9리 14개의 홈런 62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3루수 1루 송구 3아웃 그대로 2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LG의 공격은 선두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9리 2개의 홈런 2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몸쪽 공의 스윙 삼진아웃.
지금은 절대적으로 불리한 카운트에서 자기 스윙을 제대로 가져가지 못했습니다.